안녕하세요, 미스터 홍춘입니다. 오랜만에 맛집 영상 올리는 만큼 기똥차는 집으로 준비했어요. 오늘 홍춘이가 소개하는 맛집은 전북 익산 동산동에 있는 숯불구이 전문점 안나네 집입니다. 아는 사람만 다닌다는 그 집. 웬만큼 친하지 않으면 절대 안 가르쳐주는 그 집. 갈매기살, 갑오징어, 숯불에 구워 먹으면 술이 술술 넘어간다는 바로 그 집. 아, 이 영상 올라가고 사람 많아지면 나 숨어 다녀야 되는 거 아닌가 몰라. 목숨 걸고 공유해봅니다. 전북 익산 맛집 안나네 집으로 다같이 출발!
와, 갈매기살이 너무 익히면 뻑뻑해가지고 별로 맛이 없어요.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정도 익히면 소고기하고 비슷한 식감을 내면서 그 육즙도 살아있고 엄청 고소한 맛이 좋습니다. 이 집 고기가 좋네. 파김치 계속 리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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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필. 나중에 싸달라고 할지도 몰라 이제. 밑반찬이 너무 맛있다. 야, 배추가 다 응? 배추가 다. 야, 밑반찬만 있어도 그냥 술 먹겠는데 이거? 고기 안 시켜도? 와, 이거 어떡하면 좋아. 안녕. 안녕, 만나서 반가워. 안녕, 친구야. 곧 먹어줄게. 스페인 친구들. 아, 너무 이쁘죠? 와, 고기 진짜 너무 아름답다. <laughs> 이러니까 내가 사랑할 수밖에 없잖아. 아, 이 갈비살 봐. 이거 어떡하면 좋아.
미치겠다.
와, 파김치에다가 목살이, 아우, 편집하면서 보고 있는데 내가 미치겠다 진짜. <laughs>
갈비. 음. 와, 갈비살 존나 맛있어. 아우, <laughs> 존, 존나라고 했네. 진짜 맛있어. 갈비살 거, 겁나 맛있어. 아까 그거보다 훨씬 맛있어. 갈비살.
숙성된 이베리코 돼지고기에 그 진한 풍미, 그리고 쫄깃쫄깃한 고기 식감과 끊임없이 터져나오는 육즙. 아, 편집하는 게 더 힘들다, 더 힘들어.
맛있는 거 먹으니까 행복하다. 토종닭 시켰어요.
기본으로 제공되는 청국장이지만 기본 반찬 아니야. 아, 이거 진짜 기본 반찬 아니야. 이 집 청국장 장난 아닙니다. 같이 주시는 파김치랑 딱 이거, 이야, 이거, 이거, 아우, 이거, 이거 어떻게 설명하냐, 이걸.
와, 토종닭 닭구이. 토종닭 닭구이에요, 닭구이. 기가 막히죠? 토종닭.
아니, 나 진짜 환장하겠더라고.
토종.
아, 메뉴를 시키면 앞에 거 먹고 뒤에 거 시키면 더 맛있는 것 같고, 다음 거 시키면 더 맛있는 것 같고, 아니, 시키면 시킬수록 계속 맛있으면 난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걸. 이거 진짜 환장하겠더라고요, 내가.
음. 와. 진짜 맛있다, 진짜. 어우, 이거 어떡하면 좋아. 토종닭 너무 맛있다, 진짜. 와.
와. 갑오징어 먹어야 되는데 너무 배부르다. <laughs> 갈매기살, 목살, 갈비살, 토종닭. 밥도 먹었고 갑오징어 먹어야 되는데 씨, 배불러 씨. 그래도 후식은 먹어야 되잖아.
그래, 알았어. 뭐, 라면?
그래, 우리 라면 하나 먹, 둘이 나눠 먹자 라면.
그래, 라면.
응.
네, 사장님. 네. 라면 하나.
배부르다며 이 돼지들. <laughs> 결국에는 라면 먹어.
야, 라면에다 이거 파김치 딱.
갈매기살이랑 토종닭구이는 오, 진짜 시그니처다, 시그니처. 와, 따봉 백 개 드립니다, 백 개. 음. 아, 안나네집 고기 먹고 집에 가고 있는데 아, 죽을 것 같아. <laughs> 아, 배불러 뒤지겠다, 씨. 아이고, 이 나쁜 말씀 안 되는데, 씨. 아, 정말 배가 불러 돌아가시겠구나.